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감사합니다.
덕분입니다. 감사합니다. 자, 우리 덕분스쿨과 인연된 신 여러분들, 자, 올해는 동지가 지나면 새해라고 그래. 벌써 갑진년에 갑진 인생을 살자 뭐 이런 구호로 지금 달려가는데요. 제일 먼저 갑진 인생을 살고 싶으면 사람으로 태어나서 어떻게 처세를 해야 되나, 세상의 관계를 어떻게 해야 되나, 사람과 사람 관계, 사람과 세상 관계 이런 것을 한꺼번에 여러분 공부할 수 있는 게 보통 주역이라고 해요. 요즘 우리 실내반에서 주역 공부를 한창 하고 있는데, 사람 종류를 보통 사람을 이제 주역에서 용이라고 이렇게 비유를 해서 표현인데, 이 용의 종류가 여러분 잠용이 있고 또 혈용이 있고 또 비룡이 있고 또 항용이 있고 군용이 있고, 이렇게 사람 종류를 이렇게 아주 세상 사는 것을 너무 잘 표현해서, 요거는 이제 잠용이란 말은 용이 아직 물속에서 잠겨서 성천 못하고 있는 게 준비기간이라 그래요. 이렇게 준비기간. 우리는 준비기간을 꼭 가져야 된다. 왜냐하면 사람이 태어나자마자 다 펼치도록 되어 있지 않아요. 부모 뱃속에서 살짝 입고 나와서 하나하나 세상과 조화를 이룬 공부가 필요하니까 준비기간이 공부라 그래요. 그래서 야, 공부를 좀 했어. 예를 들면 내가 만두 공부를 좀 했어. <laughs> 만두를 나는 잘할 수 있어. 그러면 이제 우와, 드디어 나도 한번 차려서 가게를 해보자. 이렇게 할 때 요게 뭐냐면 장소. 요때는 차려서 해보겠다는 장소가 있다는 소리예요. 장소. 그 장소 준비도 안 되면 아직 나가면 안 된다 소리야. 나는 할 장소는 있다 그래요. 펼칠 장소는 있다. 요때 주의하세요. 장소가 있더라도 어때 뒤를 봐주는 멘토가 있어야 돼. 멘토. 먼저 성공한 사람한테 물어보면서 하라 이 소리예요. 이걸 주역에서는 이견대인이라고 해요. 대인한테 항상 어떤 것이 더 이로운지 이렇게 물어보면서 하라는 거예요. 이걸 멘토가. 그래서 자신은 장소를 구해서 쉽게 말하면 뭐 가게를 하나 얻었다 이 말이야. 왜? 뭐 만두 공부를 해가지고 만두 내가 맛있게 할 줄 안다 생각이 드니까, 야, 어떤 장소에서 한번 해봐야 되겠다 여기까지 됐으면, 그러더라도 성공한 사람은 이게 멘토가 뒤에 백그라운드 있나 보고 이게 있을 때 해라. 왜? 자기가 지금 하면서 문제가 발생했을 때 먼저 성공한 사람 도움이 꼭 필요하다는 거죠. 이 눈 밝은 선지식 이런 것도, 만약에 자기가 공부를 지금 하고 야, 공부를 어디서 한번 벌려보겠다 하면 이게 이때도 마찬가지, 이때는 눈 밝은 선지식이라 하겠죠. 그분이 뒤에서 점검해주고 체크해주는 분이 있나 이거. 비룡은 드디어 이거는 장소가 있다 소리인데 이거는 뭐야? 때가 됐다. 하늘에서, 이걸 천시라 그래요. 하늘에서 니는 벌써 나가도 돼, 이제. 완벽해. 막 이렇더라도 똑같이 이 멘토가 뒤에, 이때는 스승이라 그래요. 자기가 아무리 하늘이 때가 됐다 해도 뒤에 스승이 있어야 된다. 이때 스승은 두 가지가 있대요. 자, 자기 안에 있는 전지전능한 영이 스승이 될 수 있고, 전지전능한. 또 하나는 이걸 여론이라 그래요. 군중들의 생각. 이것도 스승이 돼서. 지금 뭐냐, 이걸 여론을 내는 이 시대가 요구한다. 시대의 요구. 그 다음에 시대의 사람들의 요구. 사람들의 요구. 네. 이런 거를 자기는 귀담아 듣고 그걸 스승으로 삼아서 길을 가야 된다. 이게 때가 됐다 하더라도 자기한테 스승이 있나 보라. 이 두 가지 스승. 나는 늘 무심해서 영감받아서 이 스승, 전지전능한 영을 스승으로 삼고, 또 이 시대가 지금 뭘 요구하고 있고 이 시대 사람들은 어떤 걸 요구하는지, 이게 제4의 물결, 제4차 산업혁명이 요구하는 걸 알고 가야지 이 때에 맞게 할 수 있다. 그 다음에 이제 항용은 뭐냐. 드디어 자기는 이 분야에서는 다 이룰 거 이루었는데 미련을 대고 좀 더 막 그게 있고 싶어가지고 좀 더 이렇게 그럴 때 여러분들이 이게 물러날 줄 알아야 된다. 물러날 줄. 물러날 줄. 그러니까 이게 지나치게 물러나지 않고 거기서 이제 꼰대 노력하려고 자꾸 있으면 그동안 잘해놓은 게 다 값이 떨어진다. 그때 나중에 되면 아, 그때 내가 딱 물러났어야 된다고 후회하게 된다. 그래서 요거 제일 중요하게 처세할 때 요것도 잘 봐야 돼. 그래서 딱 봐가지고 아니다 싶으면 얼른 손 딱 대고 딱 정리하고 새 출발해야 된다. 이런 것도 해당됩니다. 그다음에 군용이 뭐냐면 이제는 다 할 걸 다 하고 이룰 걸 이러는데 이거는 이제 무리 속에 들어가. 무리 속에 딱 들어서 있는 둥 없는 둥 하면서 다 계시면서 물어볼 때마다 아, 이건 어떻게 하면 됩니까? 하면 그때마다 이제 하나씩 그동안 경험, 지혜를 일러주면서 이제 살아가면 아주 아름다운 마무리를 잘하고 칭송받으면서 존경받으면서 인생을 마무리할 수 있다. 그래서 나는 지금 이게 준비 기간인가, 나갈 만큼 됐는가, 나가더라도 내한테는 백그라운드에 나의 스승이 탁 있어서 어떤 상황이 돼도 다 헤쳐나갈 수 있는 준비가 딱 갖춰지는가 살펴보고, 그 다음에 내가 지금은 내려놓고 오히려 내가 공부하고 나를 돌아봐야 될 시간인데도 그런 거를 빨리 캐치 못하면 지나치게 붙들고 늘어졌다가 그동안 애쓴 것을 다 놓칠 수가 있다.
그 다음에 내가 무리 속에 들어와서 내가 있는 둥 없는 둥 하면서 내 자신을 오히려 조화를 이루면서 빛나게 쓸 줄 아는 방법. 이거는 마지막 은퇴 후에 삶이다. 이게 우리의 처세가 이렇게 나눠져서 이렇게 하나, 둘, 셋. 요거는 이제 참고하는 건데, 우리 인생은 이렇게 네 가지 큰 이렇게 구도를 가지고 준비해 가면 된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처세를, 근데 요거를 하나로 압축해 주면 여러분들은 첫 번째는 자기 자신 제품 사용 설명서, 자기 자신의 제품을 정확하게 사용할 줄 아는 것. 두 번째는 이걸 공부라 그래요. 공부. 두 번째는 이 세상에 어떻게 돌아가는가. 이 세상에 돌아가는 인연과보의 법칙. 이것도 공부. 이 두 개를 공부하면 이거는 이제 준비라 그래. 여기 말한 준비기간. 준비가 됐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내가 목적과 목표와 목표, 그 다음에 꿈, 수단, 이런 게 딱 준비가 이제 되면 나는 어떤 장소에서, 야, 어떤 장소에서 내 나름대로 한번 펼쳐봐야 되겠다. 펼쳐봐야겠다. 장소라면 이 말 공간입니다. 어떤 곳이 있어야 내가 해볼 거 아니에요. 그죠? 어떤 장소, 공간이 있으면 이때도 꼭 자기한테 스승, 멘토가 있느냐? 뭐냐? 아직은 현장 경험이 부족하니까 그 현장 경험이 많은 스승님의 도움을 받는데, 우리는 지금 이 스승이 무심해서 영의 도움을 받는 스승도 있다. 그 다음에 바깥으로 눈 밝은 스승씩 실제로 사람도 있다. 두 가지를 다 알아놔면 좋겠어요. 그 다음에 이제 때가 됐다. 왜냐하면 이 스승이 야, 너는 다 드디어 나가서 세상 사람들을 깨우쳐주는 지도를 할 수 있는 충분한 자격이 됐다. 때가 됐다. 하늘에서도 때가 됐다. 이렇게 하더라도 여전히 스승이 함께 있어야 된다. 이것도. 그리고 마지막으로 물러날 때를, 이때는 뭐냐면 후계자를 잘 양성해서 후계자가 이어서 잘 할 수 있도록 준비를 완벽하게 하고 자기는 물러나면 인생의 한 드라마가 마무리가 된다. 이렇게 여러분. 그래서 지구에 왔을 때 이 준비 기간이 여기까지 다 준비 기간이에요, 사실은.
때가 됐다고 하늘에서 나가라 할 때 나가야지. 그래서 저도 30년 공부하고 나온다는 이유가 그만큼 공부 기간을 많이 가져야지 등장하자마자 바로 짠 해진다. 근데 공부 준비가 좀 덜 되면 등장했는데 어설프게 등장하면 처음에 그 어설픈 그를 본 사람은 그 사람에 대해서 인식이, 아, 그 사람 뭐 그런 사람이더라, 뭐 대충 그 정도더라, 뭐 이렇게 보니까 안 돼. 근데 나타날 때 우와 소리가 나서 우와 대가 만두 하듯이 이렇게 <laughs> 그래서 우와 소리가 날 정도로 준비를 잘 하시면 좋다. 그래서 우리가 살면서 주역이 이렇게 비유해서 우리에게 안내했지만 덕분스쿨은 차근차근 이렇게 준비할 수 있도록 안내를 해주고 있어요. 그래서 덕분반, 존중반 이런 공부를 해서 세상에 나가라 이런 것도 기본적으로 준비를 잘하고 나가라. 그 다음에 뒤에 봐줄 수 있는 스승이 있어야 된다. 이런 것도 다시 한번 우리 새해 값진 인생을 살기 위해서 한번 돌아보는 시간 꼭 챙겨보면 좋겠습니다. 덕분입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감사합니다.